안녕하세요. 제주경매 어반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경매 물건은 제주공항에서 차량으로 약 30분 정도 거리 회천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임대사업이나 펜션사업에 관심 있는 분들은 해당 매물 입찰을 고려해보셔도 되겠습니다. 총 3개 동이 경매로 나왔으며 기존에는 펜션으로 운영했었네요. 행정구역상 회천동이기는 하나 실제로는 봉개동 생활권으로 번영로에 접해 있어 접근성 괜찮습니다. 지대가 높다 보니 조망권 방해 없이 먼 바다뷰 멋지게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요. 조경수와 조경석 등 전반적인 조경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한 개 동마다 총 4개 호실이 있는 것으로 파악되며 1층에는 전용 테라스가 있고 2층에는 다락이 있습니다. 게다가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테라스는 쉴 수 있는 공간과 바베큐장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1동부터 3동까지 개별 등기되어 있으며 각각 4대씩 주차 가능한 주차장과 바베큐장으로 이용 가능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으며 2층짜리 건물이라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외관을 보시다시피 관리가 잘 되어 있어 낙찰 받으신 후 큰 돈 들어갈 것 같진 않아 보입니다. 사건번호 2023 타경 9797에 물건번호는 2번부터 4번까지 총 3개의 물건입니다. 용도는 다가구주택으로 되어 있으며 토지 면적과 건물 면적은 동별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감정가의 경우도 동별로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대략 8억 초중반대이며 최저가는 5억 중후반대입니다. 생산녹지 지역에 2016년에 사용 승인되었으나 컨디션은 더 좋으며 철파이프조 바베큐장은 매각 제외입니다. 지붕에 태양광 시설되어 있으며 일괄 매각 조건입니다. 조사된 임차인 현황은 없으나 현장을 가보니 몇몇 호실의 사람은 거주 중인 것으로 확인됩니다. 등기부상에도 딱히 특이사항은 없고요. 평면도를 보시면 세탁실과 창고 그리고 5개의 화장실이 별도로 있으며 바베큐장도 동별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건물 현황도입니다. 1층과 2층은 다가구 주택이며 상부 다락이 소재하여 2층과 연결된 것으로 보입니다. 한적한 곳을 원하는 수요가 많기 때문에 임대사업 하시기에도 괜찮으며 기존 그대로 민박을 하셔도 괜찮지만 위치상 민박업보다는 한 달살이나 단기 임대 또는 장기 임대 사업이 훨씬 공실률 없이 안정적으로 운영하실 수 있겠습니다. 사실 다가구 주택의 경우 낙찰받고 명도 등 할 일도 많고 비용적인 문제도 많습니다. 그런 리스크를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어반부동산으로 의뢰 맡겨주시면 스트레스 없이 일사천리로 진행해드리겠습니다. 아직 시간적 여유가 많이 있으니 현장 답사 가셔서 주변도 둘러보시고 입찰 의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